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의 지원과 나라지식정보 컨소시엄 수행을 통해 가공 후 AI허브를 통해 공개하는 민원상담 LLM 사전학습 및 Instruction Tuning 데이터 소개 및 활용에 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민원상담 데이터는 13-23 민간 민원상담 LLM 사전학습 및 Instruction Tuning 데이터와 13-24 공공 민원상담 LLM 사전학습 및 Instruction Tuning 데이터 등 두 개의 소과제를 통해 수집, 정제, 가공, 품질 검수, AI 모델 개발 등이 진행되었습니다. 13번 민원상담 LLM 사전학습 및 Instruction Tuning 데이터 소개 및 활용 안내는 먼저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성에 대해 말씀드리고 다음으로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활용에 대해 말씀드리는 순으로 진행합니다. 먼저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성입니다. 데이터에 대한 개략적인 내용을 먼저 말씀드리고 데이터 구축이 어떤 절차를 걸쳐 단계별 결과물들을 가공했고 저작 도구는 어떤 것을 이용했는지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데이터 개요입니다. 13번 민원상담 LLM 사전학습 및 Instruction Tuning 데이터는 민간 민원상담 데이터와 공공 민원상담 데이터로 구분됩니다. 민간 민원상담 데이터의 경우 원시 데이터 수집처로 하나카드, LGU+, 여행사인 액티벤처 등을 통해 총 20만 건의 원시 데이터를 획득했습니다. 이렇게 수집한 데이터는 음성전사 과정을 거쳐 12,303건의 원천 데이터로 정제하는 과정을 거치고 분류 가공 작업 61,535건, 요약 가공 작업 40,115건, 질의응답 가공 30,751건 등의 가공 작업을 거쳐 총 132,401건의 데이터를 학습 데이터를 제작했습니다. 공공 민원상담 데이터는 국토교통부, 중소벤처기업부 등의 민원상담 데이터 8,500건, 서울시, 울산시, 제주특별자치도 등의 지방행정기관 민원상담 원시 데이터 5,500건, 국립아시아문화전당 콜센터 음성 데이터 5,000건 등을 확보하여 10,182건의 원천 데이터로 정제 후 분류 가공 작업 50,913건, 요약 가공 작업 41,669건, 질의응답 가공 32,135건 등 총 124,717건의 LLM 사전학습용 Instruction Tuning 데이터를 가공했습니다. 민간 민원 상담 데이터의 분류 분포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분류 가공 작업은 상담 주제, 상담 요건, 상담 내용, 상담 사유, 상담 결과를 대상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이중 상담 주제 분류는 상품 및 서비스 일반 28.73%, 주문 결제 입금 확인 31.05%, 취소 반품 교환 환불 AS 13.2%, 회원관리 13.67% 등으로 다양한 주제에 대한 분류 가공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요약 가공과 질의응답 가공 결과 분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약 유형은 길이 제한 요약 26%, 기본 요약 30%, 핵심 정보 추출 요약 21%, 주제 중점 요약 22%입니다. 요약문 길이 분포는 5에서 20어절이 12%, 21에서 40어절이 64%로 절대 다수를 차지합니다. 41에서 60어절의 경우 15%이고 61어절의 경우 7%의 분포입니다. 질의응답은 의문사형과 단답형, 즉 예, 아니오로 대답하는 형으로 구분됩니다. 의문사형은 OWAT 1H 의문사를 이용하여 질문과 답변문을 세트로 구성하는 작업이고 60%의 분포입니다. 예, 아니오 단답형은 40%입니다. 질의응답 지시문 길이 분포 중 7에서 13어절이 약 60%의 분포로 가장 많습니다. 답변 길이 분포의 경우 1에서 3어절이 57%를 차지합니다. 이상 민간 민원 상담 분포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공공 민원 상담 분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분류 가공은 상담 주제, 상담 요건, 상담 내용, 상담 사유, 상담 결과로 나누어 분류 가공 작업을 수행했습니다. 이 중 상담 주제는 교통 12%, 환경 7%, 안전 13%, 복지 10%, 문화 13%, 경제 20%, 주택건설이 23%입니다. 상담 요건은 단일 요건 민원이 85%로 다수입니다. 상담 내용은 일반 민원 상담이 83%로 다수입니다. 상담 사유도 민원인이 제기한 민원이 85%로 다수를 차지합니다. 상담 결과는 만족, 해결 불가, 추가 상담 필요, 미흡 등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만족이 44%입니다. 공공민원상담 요약 가공은 기본 요약 25%, 길이 제한 요약 25%, 핵심 정보 추출 요약 25%, 주제 중점 요약 25%입니다. 요약문 길이 분포는 5에서 20어절이 10%, 21에서 40어절이 62%로 절대 다수를 차지합니다. 41에서 60어절의 경우 19%이고 61어절의 경우 10%의 분포입니다. 질의응답은 의문사형과 단답형, 즉 예, 아니오로 대답하는 형으로 구분됩니다. 의문사형은 OWAT 1H 의문사를 이용하여 질문과 답변문을 세트로 구성하는 작업이고 63%의 분포입니다. 예, 아니오 단답형은 37%입니다. 질의응답 지시문 길이 분포 중 7에서 13어절이 약 70%의 분포로 가장 많습니다. 답변 길이 분포의 경우 1에서 3어절이 49%를 차지합니다. 이상 공공민원 상담 분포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데이터 구축 절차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구축 절차는 원시 데이터 수집 단계에서 시작해서 다음 수집한 데이터에 대한 정제, 즉 전처리 과정을 거쳐 원천 데이터를 확보하게 됩니다. 이후 데이터 가공 작업과 전수 품질 검수 작업을 거쳐 최종 데이터 가공 작업을 완료하게 됩니다. 이제 각각의 단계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원시 데이터는 민간과 공공을 구분해서 수집했습니다. 민간의 경우 금융사인 하나카드, 통신사 LGU+의 콜센터 고객 음성 데이터 약 19만 건의 음성 데이터를 대상으로 텍스트로 변환하는 과정을 거쳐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여행사인 액티벤처 데이터는 다이렉트 메시지, 채팅 등을 통해 확보된 텍스트 데이터를 대상으로 수집했습니다. 민원인과 상담인 간의 1대1 대화에 대해 인사말, 반복적 문구 등을 제외하고 최소 3번의 턴이 있는 500자 이상의 대화형 텍스트를 확보하여 원천 데이터로 활용했습니다. 콜센터의 음성 데이터의 특성상 원시 데이터에는 이름, 주민번호, 휴대폰 번호, 개인정보가 다수 포함되어 있고 혐오 표현 등도 일부 포함되어 있어 원천 데이터 확보 과정에서 비식별화 처리하거나 삭제하는 전처리 과정을 거쳤습니다. 공공민원상담 원시 데이터의 경우 온라인 게시판을 통해 수집한 텍스트 데이터로 민간 음성 데이터 대비 상대적으로 개인정보 등은 적은 편이었지만 역시 개인정보, 혐오 표현 등의 민감 정보에 대해서는 비식별 처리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공공민원상담 원시 데이터는 게시판형 자료로 민원인 질문과 상담자 답변의 1대1 구조를 지니고 있습니다. 원시 데이터 수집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개인정보 수집 활용 동의 절차는 데이터 제공처에서 동의를 구한 것을 기준으로 했습니다. 특히 민간인 하나카드, LGU+의 경우 개인을 특정할 수 있는 개인정보, 즉 이름, 주민번호, 계좌번호, 운전면허번호, 휴대폰 번호, 주소, 생년월일 등의 식별정보 41항목을 대상으로 비식별화 처리를 했습니다. 또한 원천 데이터는 데이터 제공처의 법무팀 검토를 거친 후 개인정보보호위원회의 승인 과정을 거쳐 데이터를 반출했습니다. 전처리를 통해 원천 데이터에 포함된 개인정보를 1차 제거 또는 비식별화 이후 전사 완료된 텍스트에 대해 정규식을 이용 개인정보 정제 작업을 진행하고 전수검수를 진행하여 개인정보 비식별화를 진행했습니다. 개인정보는 아니지만 민원상담 데이터의 특성상 포함될 수 있는 욕설이나 비속어, 혐오 표현 등에 대해서는 문맥을 해치지 않는 경우로 판단된 경우 삭제 처리하고 부적절한 표현을 제거 시 맥락에 대한 이해가 불가한 경우에는 원천 데이터 대상에서 제외 처리하여 혐오 표현에 대한 원천 차단 처리했습니다. 데이터 정제 단계에서는 다양한 작업 도구를 활용하여 데이터 가공의 효율성을 확보했습니다. 원천 데이터 정제 및 비식별화는 음성 데이터 자체에서 1차 필터링하고 STT 도구를 활용하여 전사 처리했습니다. 데이터 검수와 메타데이터 정보 점검에는 수행기관에서 보유한 데이터 가공 도구를 활용했습니다. 데이터 중복을 방지하기 위해 스크립트 기반 패턴 파악 형식의 중복어, 유사어 검수 도구를 활용했습니다.
음성전사, 개인정보 비식별화, 혐오 표현 삭제, 중복, 유사어 점검 및 제거 등을 거쳐 최종적으로 원천 데이터를 생성합니다. 원천 데이터는 데이터 가공 과정에서 instruction, 즉 지시문의 지문으로 활용되며 크게 메타데이터와 원천 데이터로 구분됩니다. 민간 민원 상담 원천 데이터는 인사말, 반복적 문구 등을 제외하고 최소 500자 이상 3번 이상의 대화턴을 구성하는 형태로 가공했습니다. 어, 르, 네네 등의 간투어는 맥락을 해치지 않은 선에서 그대로 두었습니다. 공공민원상담 원천 데이터도 역시 인사말, 반복적 문구는 제외하고 민원인과 상담자 간의 1대1 질문, 답변 형식의 500자 이상의 dataset을 원천 데이터로 확보했습니다. 민원 상담 가공 데이터 annotation 명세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민간과 공공 모두 분류 task, 요약 task, 질의응답 task 형태로 가공 작업을 수행했습니다. 분류는 분류의 형태를 요구하는 지시문과 답변을 세트로 구성하고 요약 task는 요약문의 형식과 길이 등에 대한 지시문과 요약문을 세트로 구성했습니다. 질의응답의 경우 질의응답 유형에 따라 의문사형과 예아니오형으로 가공 작업을 했습니다. Task별 Instruction Tuning 데이터 결과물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민간과 공공 모두 분류 task, 요약 task, 질의응답 task 형태로 가공 작업을 수행했습니다. 분류는 분류의 형태를 요구하는 지시문과 답변을 세트로 구성하고 요약 task는 요약문의 형식과 길이 등에 대한 지시문과 요약문을 세트로 구성했습니다. 질의응답의 경우 질의응답 유형에 따라 의문사형과 예아니오형으로 가공 작업을 했습니다. 데이터 가공 작업 시 사용한 저작 도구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저작 도구는 온라인 기반으로 다수의 작업자에게 데이터 구축 목적에 부합하도록 가공 화면을 최적화하여 맞춤형 형태로 제공합니다. 텍스트, 이미지, 영상 등 다양한 형태의 학습 데이터 가공 작업을 수행할 수 있고 본 과제에서는 자연어 처리를 위한 텍스트 가공에 중점을 두고 분류, 요약, 가공 작업을 작업자가 건별로 labeling할 수 있도록 화면을 구성했습니다. 전처리가 완료된 원천 데이터를 온라인 작업 도구를 이용하여 관리자가 작업자에게 할당하고 작업이 완료된 데이터는 검수 작업을 거쳐 최종 데이터를 가공할 수 있도록 업무 절차가 진행됩니다. Labeling 텍스트는 분류 작업의 선택형 labeling과 유형 분류를 선택할 수 있도록 하고 요약이나 질의응답 task와 같은 서술형 labeling의 경우 직접 작성이 가능하도록 작업 화면을 구성했습니다. 온라인 작업 도구는 수행기관인 주식회사 리스트의 리치데이터를 활용했습니다. 리치데이터는 crowd worker, 관리자, 검수자가 각각 역할에 맞는 권한과 화면을 제공하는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Crowd worker가 리치데이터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회원가입 과정을 거쳐 관리자 확인 후 작업이 가능합니다. 작업도구 서비스 주소는 richdata.kr입니다.
회원 가입 후 로그인 시 참여 가능한 프로젝트 목록을 열람하고 참여 프로젝트를 선택하게 됩니다. 텍스트, 영상, 이미지 처리 등에 대한 labeling 작업이 모두 가능합니다. 프로젝트 상세 정보를 확인하고 관리자에게 참여 요청을 하게 되면 관리자는 기본 정보 확인 후 참여를 승인하게 됩니다. 제공되는 화면에 따라 crowd worker가 labeling 작업을 진행합니다. Labeling 작업 화면은 진행되는 프로젝트의 특성에 따라 맞춤형으로 customizing되어 제공합니다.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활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AI 모델 임무, AI 모델 사용법 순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구축된 민원 상담 데이터는 LLM을 활용하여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LLM은 대규모 텍스트 데이터를 기반으로 학습된 언어 모델로 자연어 이해와 생성과 관련된 다양한 작업을 수행합니다. 이번 과제에서는 주제 분류, 요약, 질의응답 task로 나누어 각 task에 최적화된 LLM을 개발하였습니다. 다양한 실험을 통해 각 task에 최적의 LLM을 선정하였습니다. 주제 분류 task에는 Meta-Llama-3-8B Instruct 사전학습 모델을, 요약 및 질의응답 task에는 OpenSHA-3.5-0106 사전학습 모델을 최종 선정하였습니다. 학습을 위한 방법은 여러 방법이 존재하지만 해당 과제에서는 LoRA fine-tuning을 사용하여 학습하였습니다. LoRA fine-tuning은 모델 전체를 업데이트하지 않고 일부 파라미터에 대해서만 학습하는 방식으로 메모리와 계산 비용 면에서 효율적인 학습이 가능합니다. 모델을 개발한 환경 및 주요 학습 조건들은 화면과 같습니다. Docker 설치 및 이미지 로딩 방법은 보시는 화면과 같습니다. 모델 학습 및 추론을 위한 실행 방법은 화면과 같으며 모델 수행 코드 실행 시 사용자의 환경에 맞는 조정이 필요합니다. 국립아시아문화전당은 국내 최대 복합문화예술기관으로 공연, 전시, 체험, 예술, 교육, 창작 지원, 해외 교류 등 방대한 공간과 콘텐츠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상담원이 매주 갱신되는 프로그램 정보를 실시간 숙지하고 안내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이를 해결하기 위해 AI 기반의 업무 지원 시스템을 도입하여 상담원의 업무 부담 경감과 정확하고 신속한 고객 응대를 지원하고자 본 과제의 산출물을 활용한 AI assistant를 구축 예정입니다.